새로운 드라마가 시작하죠. 바로 폭군의셰프 드라마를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tvN 토일 드라마 폭군의 셰프는 12부작으로 부제는 BonAppetitYourMajesty라고 맛있게 드세요 폐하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8월 23일 토요일 밤 9시 10분 첫 방송입니다. 서초동 후속작으로 장르는 궁중 요리 드라마, 타임슬립 판타지 로코 사극 드라마입니다. 원작은 있냐고요? 네. 박국재 웹소설인 연산군의 셰프로 살아남기입니다. 포스터가 비슷한 분위기로 나와있죠? 스트리밍 정보입니다. 실시간은 티빙에서 감상할 수 있는데요. 넷플릭스 글로벌 동시 스트리밍도 확정되어서 해외 팬들도 같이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영어 자막까지 제공되니 이번 드라마는 진짜 전 세계적인 반응을 볼 수 있겠습니다. 시작 전부터 화제를 모으고 있는 화제작 폭군의셰프, 간단하게 스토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성공 가도를 달리다 하루 만에 타임슬립한 연지영이 당대 최악인 폭군이자 최고의 미식가인 연희군, 이헌을 만나 벌어지는 서바이벌 판타지 로코 드라마입니다. 연희군은 조선시대 폭군 왕인 연산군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재밌는 포인트는 맛의 진심이라는 거죠. 그런 왕에게 프렌치 셰프인 연지영이 나타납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벌써 흥미진진하죠. 인물 관계도입니다. 연지영은 현대 프렌치 셰프였으나 조선으로 타임슬립하게 됩니다. 연희군 이헌은 폭군이자 절대 미각의 왕이죠. 강목주는 야망 있는 후궁, 수라간 권력 싸움의 핵심입니다. 제산대군은 왕을 견제하는 세력의 수장, 정치적 무게감이 상당한 인물로 그려집니다. 수라간 라인에 요리사 윤서아, 그리고 노련한 궁중인물 김광규까지 합류되었으니 이들 덕분에 수라간은 단순한 주방이 아니라 권력 다툼의 최전선으로 변합니다. 이렇게 확장된 인물관계도는 왕, 셰프, 후궁, 제산대군, 수라간 라인이 얽힌 맛의 정치 전쟁 구도로 볼 수 있죠. 왕은 백성을 배불리 먹이기 위해 정치를 했고, 신하는 왕을 배불리 먹이기 위해 헌신했고, 부모는 자식을 배불리 먹이기 위해 일을 했습니다. 자식은 부모를 배불리 먹이기 위해 열심히 살았듯이 이토록 사랑하는 자들을 배불리 먹이기 위해 살아가는 우리들, 바로 이런 철학이 이번 드라마의 중심에 녹아 있는 듯 합니다. 요리란 결국 헤아리고 다스리는 정치수단이라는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맛의 중심인 수라간의 세력전이 펼쳐집니다. 수라간 권력을 둘러싼 인물인 야망 있는 후궁과 그리고 궁중요리사가 연지영과 맞서게 됩니다. 결국 수라간은 단순한 주방이 아니라 후궁 라인과 셰프 라인이 얽히고 설킨 권력 전쟁터로 변하죠. 이 구도가 그대로 이어지면서 단순 먹방을 넘어서 궁중 암투와 정치 서사까지 깊게 다뤄질 것으로 보여지죠. 칼보다 무서운 숟가락의 싸움이 예상됩니다. 관전 포인트로는 맛 한 입에 천국과 지옥을 찍는 폭군왕, 그의 혀를 만족시키지 못하면 궁중 생존전은 탈락입니다. 하지만 불, 칼, 도구 없는 조선 수라간에서 버텨내야 하는 현대 셰프 연지영인데요. 이 극한 생존 요리가 긴장감을 폭발시킵니다. 긴장감 속에서 피어나는 사랑이 관전 포인트죠. 민심과 멀어져 폭정을 일삼으며 살아가던 연희군을 연지영이 요리로 변화시키며 사랑으로 발전하는데요. 사건 사고들이 이 두 사람을 이어지게 해 사랑으로 변하는 몰입 포인트가 예상이 됩니다. 매번 수라상을 바쳐야 하니 자연스레 자주 마주칠 테고 설레이는 순간이 아주 많을 듯합니다. 게다가 화려한 요리의 향연은 배경음악과 영상미가 더해져 시청자의 눈길과 귀를 사로잡을 예정인데요. 특히 별그대, 밤에 피는 꽃, 홍천기, 뿌리 깊은 나무, 바람의 화원 등 수많은 명작을 탄생시킨 믿고 보는 사극 장인인 장태유 감독의 연출력은 믿고 볼 수 있죠. 특히 배우들이 실제 요리 훈련을 받아 칼질, 요리 손맛 연기가 리얼하게 연출되면서 디테일 보는 재미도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음악은 천재 음악감독 정재일이 참여했다고 하죠. 웅장한 오케스트라와 섬세한 선율이 궁중 요리의 긴장감과 로맨스의 설렘을 동시에 살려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꿀잼도 보장입니다. 조선시대 궁중요리 대 현대요리의 만남, 시간을 초월한 요리 대결은 극의 재미를 더해줄 것으로 보이죠. 물론 빵빵한 조연들의 활약으로 재미와 웃음을 함께 선사할 예정입니다. 드라마가 훨씬 풍성해지겠죠? 오늘 선공개는 남주 여주의 첫 만남인데요. 첫 만남부터 달달 살벌의 초반 스파이크가 강력해 보이죠. 서초동 종영 이후 스페셜 1회 입궁식을 편성하여 기대감을 증폭시켰는데요. 이채민과 임윤아는 미리 친해져 서로 생일도 챙겨주는 사이라고 합니다. 드라마 바니와 오빠들에서 이채민은 로코임에도 다소 경직되어 보였는데요. 윤아가 연상이라 그런지 사이가 엄청 편해 보였습니다. 그렇다는 건 둘의 케미가 좋을 것으로 보이죠. 주연 배우가 진짜로 연기해야 시청자들도 몰입이 되는데요. 몰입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윤아는 촬영 전에 마사지 기계를 선물했다고 하는데요. 아마 윤아가 광고하는 플리오 기계인 듯 합니다. 선물로 아이스 브레이킹이 되었던 걸까요? 예능 입궁식에 나온 배우들 모두 몹시 친해 보였습니다. 모두 친한 것을 보니 현장 분위기가 매우 좋았음을 알 수 있죠. 킹더랜드 빅마우스 등 흥행작에 이어 세 번째 흥행을 노리고 있는 배우 임윤아. 현장 분위기가 좋았고 배우들의 친함이 케미가 돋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요리 테크닉으로 눈과 귀가 즐겁고 긴장감 속에 피어나는 사랑이라 몰입력 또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타임슬립 셰프, 절대 미각의 왕의 달콤 살벌 생존 로맨스, 오늘 밤부터 시작입니다. 자, 그렇다면 프렌치 셰프 연지영은 과연 폭군 왕의 혀를 사로잡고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리고 두 사람의 달콤 살벌한 로맨스는 어떤 결말로 이어질지 여러분은 폭군의 셰프에서 가장 기대되는 포인트가 무엇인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저는 또 다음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요. 즐거운 드라마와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 드라마탑 클릭클릭!